네, 안녕하세요. 반입니다. 아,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이고요. 점심시간 바로 전이네요. 일단 오늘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어, 몇 가지 사항 말씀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촬영 중입니다. 일단 현재는 지금 매물대는 최신화 시켜놨고요. 지금 현재는 어제, 어, 여기서 이제 보시면, 어, 여기 지금 요 부분에서, 어, 잘 안 보이네. 음. 비트 여기서부터 이제 매물대 요거 보이시죠? 요거 색깔을 좀 바꿔야겠다. 이거를. 음, 노란색 보시면 여기 지금 보시면 매물대, 음, 요 매물대에, 어, 저항을 계속 크게 받고 있어요. 그죠? 보이죠? 음. 요 매물대가 지금 여기 있던 매물대 그대로 동일하게 이용을 하고 있는 건데 이 매물대를 계속 못 뚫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그러니까 그저께 다이버전스 만들고 크게 올랐는데 횡, 원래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위로 쏘는 방향을 저도 봤어요. 상방으로 가는 거를 보고 저도 보고 있었지만, 근데 여기서 보다가 결국에는 요렇게 만들어진 추세를, 어, 요게 고점을 한번 살짝 높이더니 그대로 밑으로 깨버렸어요. 음, 깨버린 거를 확인하고 일단은 롱은 전 여기서 다 정리를 했었고, 어, 여기서 이제 어제도 무슨 발표가 조금 있었다고 해요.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 사이까지 무슨 발표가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슈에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움직이긴 움직였는데 굉장히 적은 폭이죠. 지금 퍼센트로 보면은 뭐 그냥 일 점 오 퍼센트 사이, 어, 뭐 크네요. <laughs> 적진 않네. 뭐 아무튼 여기를 이제 왔다 갔다 했는데, 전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방향을 숏으로 바꾸고, 왜 그러냐면 이제 앞에 구름도 굉장히 얇아지고 은구름이 출현하면서 일단 여기 부분이 구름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정배열이지만 점점점 모아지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반대로 보면 우리가 거꾸로 볼 때 항상 이렇게 보잖아요. 어, 점점점 모아지면 쏘잖아요. 역배열에서 모아지면서 모아지고 나서 쏘는 경우도 있지만 모아질 때쯤 쏴서 이걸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좀 우리가, 어, 볼 수 있다면, 아, 육십일선이나 구름 여기를 몸통을 안 뚫으면 숏을 봐야겠다 생각하고 잡는 거죠. 그래서 저도, 어, 소량이 잡혔는데 물량이 너무 조금이라 여기 내려갈 때 물량을 더 실었어요. 그래서 한 네 번 정도에 실어서 물량을 잡아서 평단이 요 근처 어디가 됐을 거예요. 어, 이따 카톡방에서 공유한 거 한번 볼 텐데, 요 근처 어디서 평단이 잡혔고 여기였나 여기였나 모르겠네요. 평단이 어쨌든 제가 한 네 번을 여기 이 사이에서 네 번을 매수했거든요. 내려갈 때. 그래서 물량을 좀 실어서 요렇게 떨어질 때, 음, 어, mexc 거래소에서는 물량이 안 잡혔어요. 왜냐면은 제가 mexc랑 바이비트를 쓰고 있는데, 바이비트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밑에서 잡고 mexc는 더 위에다 자, 걸어놨었어요. 왜냐면 리스크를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거래소를 나눠서 위아래로 이렇게, 어, 물량을 걸어놨었습니다. 그래서 뭐 밑에 있는 게 손실 보더라도 위에 있는 걸로 메꾸면 되니까 상관없어서 그렇게 진행을 해놨었는데, 그래서 mexc 거는 체결이 안 되고, 어, 바이비트 거는 체결이 됐어요. 그래서 바이비트 걸로 체결되면서 추매를 더 해서, 어, 쭉 내려왔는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노란색도 잘 안 보이네요. 잠시만요. 어, 무슨 색으로 해야 잘 보이죠? 이게 흰색? 아니야. 아, 흰색이 잘 보이겠네요. 흰색이. 왜냐면 여기다 칠할 거니까. 음, 이게 잘 보이네. 자, 어쨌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 거의 다 털었거든요. 제 평단 보시면 이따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처음에 한 백사십 몇 프로, 백십 몇 프로인데 백사십 몇 프로인가 한번 여기서 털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원래 홀, 여기다 저, 그래서 본절에 다 걸고, 어, 자려고 했는데 알람이 울려서 여기, 왜냐면 제가 여기 근처에 오면 다 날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뚫어버리면 놔두려고 그랬는데 근처 와서 막 비비길래 여기서 전부 다 날려서 한 이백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률을 어제 거두고 한 두 시 넘어 세 시쯤에 여기서 그래서 막, 어, 여기서 다 날리고 그랬더니 반등을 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올라와 줬고, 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육십일선에 당연히 또 저항이 걸렸죠. 원래 여기서 상승을 얘가 해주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기를 뚫은 것까지 고 지지하고 여기를 뚫고 나갔어야 돼요. 일로. 이 구름 사선 위쪽으로 나가서 지지하다 뚫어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평이 여기 보시면은 이평이, 어, 역배열로, 어, 굉장히 두껍게 모여 있잖아요. 이런 거 쉽게 뚫기가 힘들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막혀 있죠. 여기 쉽게 뚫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어, 이런 걸 뚫으려면 큰 거래량과, 음, 큰 거래량과 이제 뭐 어차피 큰 거래량이 있으면 장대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면 사실 이런 데 뭉쳐있는 데 뚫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볼 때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파동이 이렇게 올라오고, 어, 눌러, 이렇게 누르는 모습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어, 요 추세를 뚫어버렸죠. 음, 요 추세를 여기 열 시 십오 분이었죠. 어, 여기서 돌파되고 나서 지금 요렇게 이십일 밑으로 내려와 있는 모습이에요.
앞에도 음구름이고 구름이 이제 얇지만 어쨌든 음구름이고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와서 눌리는 모습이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죠. 숏을 칠 때, 이거 일단 지울게요. 숏을 칠 때, 아, 요건 놔두고, 숏을 칠 때 여기서 뚫을 때 내가 못 잡았다 그러면은 이런 데 내려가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왜냐면 여기서 숏 치고 내려가서 여기서 추격 매수 해봤자 반등하면 또 손절 친단 말이에요. 무한 반복 손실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려가더라도 제가 말했잖아요. 추세를 뚫고 내려가. 근데 얘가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놔주세요. 이거 못 먹는 거야. 근데 추세를 뚫고 나서 반드시 retest 겸 반등을 한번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런 데서 진입을 하세요. 그런 데서. 숏은 양봉일 때 진입하고 롱은 음봉일 때 진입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리스크가 적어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적다는 것보다 내가 손절값이 짧아져요. 음, 물론 상승 추세일 때는 상승 추세일 때 어디를 돌파해서 매수하는 데는 양봉에 매수하겠죠. 아니면 눌러줄 때는 이제 음봉에 매수하겠지만, 이제 그런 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럴 때는 눌러주잖아. 눌러준 때는 반대봉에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세 번 나눠 매매할 건데 어, 여기 추세가 돌파됐으니까 나는 하방 관점을 보고 하방 관점 중에서도 이십일 선에 다시 눌릴 때 일 차 매수 들어가고, 뚫려서 육십일 선에서 이 차 매수 들어가고, 여기 매물대에서 삼 차 매수 들어갈 거야. 그리고 이 추세 안으로 다시 만약에 들어온다면 난 손절을 하겠어. 뭐 이런 개념, 이런 시나리오를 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내 평단은 대략 뭐 한 이쯤이 되겠죠? 음, 요쯤이 될 거예요. 평단이. 반, 반, 반 탔다면 일 차, 이 차, 삼 차를 탔다면 평단이 한 요쯤 될 거고, 어, 여기를 다시 뚫고 올라가면 손절할 거야 라는 개념이 세워지겠죠. 요만큼이 손실폭이고, 뭐 여기 이평도 있겠죠. 이평이랑 여기 같이 들어간 부분이랑 비슷하네요. 그럼 여기가 어쨌든 손절값을 잡고 요 손절이면 익절을 이만큼 보는 거잖아요. 손익비가 좋단 말이에요. 왜냐면 나는 하방 뚫릴 걸 보니까, 하방 뚫릴 걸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시나리오를 짜고 해야 됩니다. 그냥 진입하시면 안 되고. 이제 하방 뚫릴 거는 어떻게 보는 거냐. 아, 그 전에 요거부터 말씀드리면, 어제 제가 하방을 봤던 이유가 이거예요. 어쨌든 한번 하락을 해줬다가 상승을 하지만 이 육십일 선이 굉장한, 요 육십일 선 있죠. 요게 굉장한 지금 저항이랑 지지 라인처럼 보이죠. 매물대처럼 작용을 하는데, 여기서도 튕기다가 한번 뚫어 놓으니까 그대로 쭉 빠졌죠. 그래서 밑에 백십이 일선 지지하고 쭉 올라와서 음. 밑에 백십이 선, 백십이 일선 쭉 지지하고 올라와서 육십일 선이 또 맞고 있어요. 이렇게 또 여기서 맞고 있단 말이에요, 저항을. 그래서 저항을 맞는 모습에, 아, 요 자리가 메인 자리구나. 거기가 이칠사공구거든요. 육십일 선 있는 데가. 그럼 뭐 십오 분 좀 보자고요. 이칠사공구면 여기에요, 그죠? 우리가 아까 말했던 자리 못 뚫잖아요, 그죠? 어, 날봉에, 그러니까 일봉에 육십일 선을 저항을 막고 있는 거예요. 앞에 양, 음구름이고, 보시면 이, 어, 일봉으로 앞구름이 음구름이고 육십일 선에 저항을 막고 있어요, 그죠? 밑에 백십일 선이 버티고 있지만 정배열이죠, 이거. 정배열이지만 육십일 선 저항 막고 있어요. 왜냐? 앞에가 음구름이니까 구름 밑으로 들어와 있고, 음, bearish 한 거죠. 일봉에서도 이미 알에스아이 오십 밑으로 돌파했고 디엠아이가 마이너스가 골크를 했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뭐예요? bearish, bearish한 모습이죠. 일봉에서부터 그러니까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더 구름 밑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뭐 오 분, 십오 분 이런 것들은 조금씩 많이 변하니까 왔다 갔다 하겠지만 한 시간, 네 시간 같은 경우는 대부분 구름 근처에서 놀거나 구름 밑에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저항을 많이 받는 모습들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네 시간 봉 봤어도 네 시간 봉에서도 이제, 어, 어디였죠? 여기죠. 음. 이칠사공구 여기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저항을 계속 맞고 구름 밑으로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내려오죠. 음. 앞에도 이제 음구름이고 구름이 얇지만 음구름이고 구름을 못 뚫고 있습니다. 이십일 저항을 맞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우리는 크게, 아, 내려, 여기서 빠질 수 있겠다. 그치만 이 자리를 못 잡았다면, 이 자리를 알았지만 못 잡았다면 우리가 어, 이쯤에서라도 잡, 이렇게 막 튕길 때 이거 일봉 봤다면 여기서 잡았을, 잡아봤을 만해요. 근데 저도 여기서는 사실 롱인 줄 알았거든요. 일봉까지 확인을 못해서 음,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여기를 확인하고 나서 떨어지는 걸 딱 확인하고 나서는 아, 이게 숏이구나라고 떨어지구나. 그래서 일봉부터 다 돌려보니까 저항을 많이 맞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숏 개념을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는 바이비트 거, 위에서는 어, mexc 거래소 거 이렇게 해서 숏을 전부 다, 어, 지정가로 걸어놓고 진행했었는데 요거는 추격 매수해서 시장가로 탔습니다. 바이비트는. 그래서 내려가면서 체결을 하면서 내려가서 쭉 해서 다 먹고 지금 다, 어, 수익 실현을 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을 한 거잖아요. 음? 그럼 우리는 이번에 또 계획을 짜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얘가 다이버전스를 만들었다. 그러면 저는 여기를 사선을 돌파할 걸 보고 탈 거야 아마. 근데 그렇지 않았죠. 다이버전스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올랐잖아요. 그죠? 그리고 심지어 구름을 못 뚫고 있어요. 왜? 육십일 선 저항을 막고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숏 시나리오를 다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추세선을 뚫었으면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구름 밑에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추세선을 뚫었어요. 여기를. 추세선을 뚫고 내려왔으면 여기서 바로 잡았으면 나이스.
음, 이, 삼 차 여기서 타면 되니까. 근데 못 잡았다면 눌러줄 때 여기서 일 차, 뭐 이 차, 삼 차 나눠서 여기서 타고 평단 여기쯤 되고 여기 안으로 난 다시 들어가면은, 어, 종료하고 다시 보겠다. 근데 들어가서 이 이평 모인들 여기를 몸통으로 뚫고 마감을 해야지만 종료하겠다. 빔 쏘고 꼬리 달고 내리면 나이스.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짜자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특이한 거는 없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원래 보던 그림으로 좀 내려온 거라서. 그리고 조금 더 크게 하나만 더 보면은, 지금 보면 이렇게 봤을 때 이평이 여기 장기평이 있잖아요. 장기 이동평균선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랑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섞여 있는 거고, 자, 굉장히 여기가 두텁고 매물대와 이평이 모여있기 때문에 뚫기가 힘들어요. 그, 그러니까 여기를, 어, 추세선을 돌파했을 때는 숏 관점을 보는 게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크게 봐서도 판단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조금 더 크게 봤을 때는, 어, 전 여기서 만약에 이번에 여기 하단이 깨지면 여기 이십사 점 육, 이십사 점 칠 여기 요 정도까지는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더 많이 빠지면 여기까지 내려올 건데, 사실 여기까지 내려오는 그림을 보고 여기는 생, 어, 좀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어, 만약에 밑에 여기 하방, 하단 요게 깨진다면, 하단 요게 깨진다면 이십사 점 칠 케이까지는 빠질 수 있다. 어, 알람을 좀 걸어 놓고요. 아까 걸어놨었는데 일단은 제가 빼놔, 그 지원, 다시 최신화 시키느라 지워놔가지고, 일단 포지션은 제가, 어, 숏을 지금 보고 있어서 잠시만요. 제가 지금 숏을 진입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쨌든 mexc랑 잠시만요. 네, 제가 mexc랑 바이비트는 숏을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게 녹화 방송이라 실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 숏을 진입하고 마찬가지로 저는 이십 평이 뚫린다 위로, 그럼 육십이 평과 매물대에서 이, 삼 차를 걸 생각이에요. 지금, 지금은 안 걸었고 이제 방송 종료하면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뭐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원래 제가 이제 시그널 방 이제 조금 수정하고 방을 좀 보기 쉽게 나누는 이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요거 말고 지금 제가 하는 작업들이 많아서, 어, 이번 주 안에는 끝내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아마 차주까지 좀 밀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그널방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 기법에 따라서, 매매 방법에 따라서 그 시그널 그 채팅 창을 나눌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매매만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이제 부방장님께서 좀 주셔가지고 어, 저도 그게 좋겠다 해서 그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말씀드린 대로 완료되는 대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delay 돼서 좀 양해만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지금 거래소를 옮기려고 하고 있어요. 저번부터 계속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거의 한 달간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옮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론 지금 거래소가 거래 수수료는 싸지만 제일 저렴하죠. 지금 mexc 거래소가 제일 저렴하잖아요. 그렇긴 한데 음, 오류가 많아요. 음. 인터넷 끊기는 것도 심하고 네트워크 연결이 굉장히 많이 그 버벅거리는 게 많더라고요. 제가 계속 확인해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오류가 굉장히 많은 게 뭐냐면 저번에 저 말고도 몇 번씩 다 이제 확인하신 것 같은데, 음, 여러 가지 이제 코인들 alt도 그렇고 거래량 문제가 좀 심각한 것 같고요. 일단은 첫 번째로. 그러니까 두 번째는 퍼센트 막 오류가 엄청나게 심하게 걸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지금 막 탔는데 갑자기 막 뭐 오백 퍼센트 수익이라고 나오고 막 어, 이런 것들 오류가 많아서, 그리고 음, 여튼 뭐 인터페이스나 지금 거의 다 비슷하잖아요. 인터페이스는 다른 거래소랑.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 타 거래소로 <clears throat> 저희가 다 같이 넘어가면 입금 이벤트가 있는 곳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최대 한 육백 달러 정도는 개인당 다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이점도 있고, 음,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거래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mexc 거래소를 주로 쓰고 있지만, 저도 이제 mexc를 주로 쓰고 있고, 뭐 저는 타 거래소도 쓰고 있지만, 어쨌든, 어, 메인 거래소가 좀 거래량, 그러니까 선물 거래량이죠. 현물보다 선물 거래량이 좀 많은, 어, 거래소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매니저분들과, 어, 여러 군데 매니저분들과 소통 중인데, 그 중에서 진짜 가장 좋은, 어, 그런 조건을 갖고 있는 거래소로 지정해서 저희도 빨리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작업을 조금 우선시 생각을 해서 이제 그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소요되고 있고요. 어, 그거 완료되고 저희가 거래소로 다 옮겨지고 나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그때 어, 시그널도 제대로 활성화를 해가지고 저는 적극적으로 지금 저희 팀원분들께 어, 도움을 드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도움 드린다는 거는 뭐 타점을 뭐 리딩 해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어, 적극적으로 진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수익 나게끔 그런 뭐랄까 그런 클래스를 좀 만들려고 해요. 음, 지금 보면 뭐 사실 뭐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어, 뒤죽박죽이에요. 뭐 초보부터 중, 뭐 중급, 고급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도 문제가 있지만 어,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도 매매하시는, 잘하시는 분도 많아요. 지금 자, 되게 잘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잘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해요. 근데 잘 못 따라오신 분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분들은 어떻게든 잡아드려야 처음, 처음에 시-, 진행할 때 잡아드려야 나중에 좀 이게 길이 들어서 잘 하실 텐데 그게 지금 막 뒤죽박죽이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무슨 매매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제가 어떻게든 좀, 어, 초반에 좀 조-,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방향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수익이 날 수 있는 방향이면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그 코린이방 있죠? 그 진짜 극한의 코린이방, 초보방을 하나 만들어 볼까 생각도 해요. 그래서 거기는 하루에 단 한 번 정도 아니면 max 세 번에, 세 번 매매하지만 내가 첫 번째 만약에 수익이 나면 종료, 아니면 뭐 첫 번째 손실이 나도 종료, 이런 식으로 뭔가, 어, 기준을 만들어서 진행하려고 해요. 대신 타점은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같이 공유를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야 그분들도 어, 왜 그 타점에서 진입을 하고 왜 그렇게 됐는지를 이제 문의를 했을 때 제가, 어, 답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방에, 지금 저희 현재 방에 칠십 분 정도가 계-, 칠십 명 정도 있고, 어, 저랑 같이 이제 움직이시는 분들은 백 분이 좀 넘어가시는데, 어, 백 분이 다 질문해 주신 건 아니지만 모든 분들의 질문이 겹치면 사실 그게 어려워요. 부방장님도 계시지만 그게 사실 너무 기초적인 질문들이 갑자기 열 건, 스무 건이 들어오면 이게 사실 너무 정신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정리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마침 이제 거래소를 옮기면서, 어, 시그널 방도 개편을 하면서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거기에 이제, 어, 초보분들께는 조금 더 제가, 어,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집중 케어죠. <laughs> 집중 케어 느낌으로, 어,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 뭐 얘 뭐 돈 받고 하는 거 이제 저는 돈을 일절 절대 받지 않고 전부 다 무료입니다. 그건 너 그거 왜 하는데 하면 그거는 제 영상을 다 보셨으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 영상 하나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저는 지, 어, 뭐 돈을 지급받거나 유료 회원을 모집하거나 그런 건 전 지금은 절대 없습니다. 저희 회원방 들어오면 다 아실 거고, 그래서 저는 같이 저랑 같이 움직이시면서 저희랑 팀을 꾸려서, 어, 좀 외롭게 매매 안 하고 같이 좀 의논하면서 으쌰으쌰하면서 어, 한쪽 거래소에서 좀 그래도 대회도 열고 좀 그런 식으로 이왕 매매할 거 수익 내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저랑 뜻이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와 보시고, 아, 별로면 나가시면 되니까 이거는 뭐 밑자 본전이에요. 돈 내고 들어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밑자 본전이니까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저희 팀원 가입하시는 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어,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하실 거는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은 메일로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점심시간이네요. 열한 시 사십 분이 좀 넘었는데 일단은 점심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날씨가 오늘 좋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우중충한 것 같기도 한데 구름도 많고 이제 날씨는 좋네요. 음. 네, 오늘도 성투하셔서 꼭 <clears throat> 익절 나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어, 항상 진짜 항상 안전 매매하셔가지고 꼭 성투하셔서 익절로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